좁고 어두운 하수구 배관 속에 쥐 한 마리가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가 아니라 많은 새끼를 품은 어미쥐였어요. 어미는 먹성 좋게 젖을 빠는 새끼들을 품으면서도 시선은 유독 다른 한 곳을 바라보는데요. 그것은 서로 꼬리가 엉킨 듯 묶인 새끼 두 마리였어요. 매듭도 풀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단단히 묶여져 있습니다. 멀쩡해도 살기 힘든 난세 속에서 얘들은 앞으로 어찌 살아가야 하나 하며 애처로운 눈빛의 어미쥐. 하지만 시간은 새끼들이 젖을 빠는 속도만큼이나 빠르게 흘렀고 묶여있던 쥐들도 어느덧 장성해서 엄마의 보금자리를 떠나게 되는데요. 태어날 때부터 삶이 꼬인 이 쥐 형제는 앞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걸까요? 시간이 흘러 세상으로 나오게 된 쥐들. 하지만 꼬리가 묶인 쥐들 중 결국 하나는 죽고 하나만 살아남았는데 살아남은 쥐는 가혹하게도 죽은 형제가 여전히 족쇄처럼 붙어있던 거였죠. 이걸 떼지도 못하고 참 난감하게 되었어요. 그리하여 결국 살아남아도 형제의 주검을 지고 가는 쥐와 죽어서도 편히 쉴 수 없는 쥐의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대로 모험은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고 살아있는 쥐는 자꾸만 죽은 쥐가 발목 잡듯 붙어있어서 원하는 대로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 힘들었죠. 자신도 라따뚜이같이 성공한 쥐로 살아가고 싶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죽은 형제에게 묶인 삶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닌 형벌을 받는 것 같았습니다. 저 앞에 벌써 난관이 기다리고 있네요. 이럴 때는 차라리 꼬리가 뚝 끊긴 채 햄스터로 살았으면 좋으련만 이놈의 꼬리는 어찌나 질긴지 마미손 고무장갑보다 더 질겼어요. 살아있는 쥐는 그저 혼자서 삶과 여유를 즐기는 나 혼자 산다 같은 삶을 살고 싶었지만 단지 나 혼자 살아남았다는 이유만으로 죽은 형제까지 질질 끌고 다녀야 하는 삶은 너무나 원망스러웠죠. 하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까딱하다 살아있는 쥐마저 죽음으로 끌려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쥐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도 죽은 쥐를 끌고 다녀야 했고 다른 쥐들은 쉽게 쉽게 지나갈 수 있는 길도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자신만의 방법을 연구해야 일상적인 삶이 가능할 정도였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평범한 쥐들보다 체력 소모가 몇 배나 들었고 지능적으로도 생각 과다로 피곤할 만큼 가성비가 떨어지는 삶을 살아갈 정도랍니다. 그렇게 간신히 문제를 해결해도 성취감이 들기는커녕 겨우 이것 때문에 이 고생을 해야 하나 하는 자괴감이 밀려들기 마련이었죠. 쥐는 또다시 길을 따라 나아가던 중 앞을 가로막은 두꺼운 문에 길이 막혔고 온 힘을 다해 문을 밀어보아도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찌해야 하나 생각하며 근처를 배회하고 있었는데 그때 죽은 형제가 난관에 떨어지게 되면서 아래쪽 사각지대에 매달리게 되었죠. 그리고 살아있는 쥐는 죽은 형제를 이용해서 붉은 빛이 감도는 물체를 밀어보기로 하는데 그러자 앞을 가로막은 문이 열리고 새로운 길이 나타났습니다. 쥐는 열린 문을 보며 앞을 향해 나아가는데 역시나 죽은 형제가 꼬리를 잡고 늘어지네요. 아무튼 이번에 이 죽은 형제 덕분으로 사각지대 버튼을 누를 수 있었으니 여태껏 짐짝처럼 여겼던 형제에게서 처음으로 도움을 받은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렇게 쥐는 다시 죽은 형제를 끌어올려서 열린 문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는데 그때 갑자기 바닥이 꺼지면서 어딘가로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죽어서 부패된 쥐가 있었고 그 사체를 한참 동안 바라보는 두 마리의 쥐도 있었는데 이 쥐들은 아까 추락한 형제 쥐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태 죽은 줄 알았던 형제가 버젓이 살아나서 죽은 사체를 바라보고 있는 거였죠. 일단 쥐들이 헷갈림으로 여기부터는 주인공을 죽은 쥐와 산 쥐로 호칭하겠습니다. 이때 죽은 쥐는 배고픔을 느끼게 되어 사체를 파먹기 시작하는데 산쥐는 이 광경을 넋이 나간 듯 바라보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산쥐도 배고픔을 느끼기 시작했고 사체를 먹는 죽은 쥐 옆으로 다가가 함께 사체를 먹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때 죽은 쥐는 화를 내며 산쥐를 위협했고 산쥐는 순간 겁을 먹고 뒤로 물러나게 되었죠. 그리고 잠시 뒤 이번에는 죽은 쥐가 산쥐를 끌고 어딘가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나서 죽은 쥐는 온몸에 피부병이 발생해서 털이 빠지고 가려움 증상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러나 잠시 동안 있었던 이 기이한 일들은 아까 전에 쥐들이 추락하던 중 산쥐가 정신을 잃고 꾸었던 꿈이었습니다. 그렇게 산쥐와 죽은 쥐는 폭신한 먼지더미에 떨어지게 되면서 안전하게 추락할 수 있었고 산쥐는 다시 죽은 쥐를 끌며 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다시 또 길을 찾아가는 산쥐는 여전히 위험하고 어려운 길들을 만나게 되지만 간신히 잘 건너가며 위기를 넘겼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번에는 지금까지 왔던 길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려운 난코스가 기다리고 있었죠. 산쥐는 여태껏 경험하지 못한 길들을 죽은 쥐를 끌며 통과해야 했고, 그럴 때마다 죽은 쥐로 인해서 번번이 아래로 추락하게 되었죠. 하지만 몇 번의 경험을 통해서 죽은 쥐를 끌며 길을 통과하는 요령을 터득했고, 그렇게 새로운 길을 맞이할 때마다 산쥐는 어느덧 죽은 쥐와 한 팀이 되어 호흡을 맞춰가게 되었습니다. 산쥐는 죽은 쥐와의 균형을 의식했고, 필요할 때는 도구처럼 사용하는 지혜를 발휘했었죠. 그렇게 감춰진 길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마침내 어려운 고비를 모두 넘긴 쥐들은 길이 끝나는 지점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 밑은 뭐가 있는지 알 수 없었죠. 그래서 산쥐는 조심스레 절벽 아래를 내려다봤고 좀 더 확인하기 위해서 몸을 더 가까이 내밀었는데 이때 죽은 쥐가 끌려와 산쥐를 덮치며 두 마리의 쥐는 밑에 있는 전기 톱날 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뒤 산쥐는 눈을 떠 죽은 쥐를 확인했고 다행히 죽지 않고 살게 되었죠. 하지만 죽은 쥐와의 거리가 너무 멀게 느껴져 아래쪽을 바라보자 자신의 몸이 두 동강이 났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리고 산쥐는 갑자기 어린 시절이 생각났고 그리운 어미쥐가 있는 곳으로 몸을 기어 나아갔습니다. 그 시절 형제들과 함께 어미의 젖을 빨고 싶어도 죽은 형제로 인해서 가깝고도 멀게만 느꼈던 그 따뜻한 품속. 산쥐는 그렇게 죽은 쥐가 되어 비로소 자유를 찾게 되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새끼 때부터 죽은 형제와 꼬리가 묶였던 쥐는 다른 형제들처럼 어미 쥐의 품속으로 자유롭게 들어가지 못했죠. 쥐는 그렇게 어미의 사랑을 갈구하며 어느덧 장성한 쥐가 되었지만 여전히 죽은 쥐가 꼬리에 꼬리표처럼 묶여있어 뭘 하든지 불편을 감수하며 살아가야 했었죠. 하지만 그 불편함은 자칫하다 죽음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 만큼 치명적인 결함이었고, 이로 인해 살아있는 쥐의 하루하루는 죽은 형제와 함께 죽음의 살얼음판을 걷는 삶이었어요.
그러다 결국 길을 찾다가 바닥 아래로 떨어져 추락했고, 이때 산쥐는 잠시 꿈을 꾸게 되는데 꿈속에서 죽은 쥐의 부패된 모습과 그 죽은 쥐가 살아나 자신의 부패된 몸을 파먹는 모습을 보았죠. 혹은 이 죽은 사체가 어미의 시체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해석이 안 될 만큼 난해한 부분이라서 저의 지나치고 개인적인 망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라 너무 진지하게 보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죽은 쥐가 살아나 자신의 시체를 파먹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때 산쥐도 배고픔을 느껴 죽은 쥐를 함께 파먹자 죽은 쥐는 산쥐를 위협하며 몰아내고 다른 곳으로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되었죠. 이 장면은 마치 산쥐가 잠시 동안 사후세계로 들어간 듯 보이고, 그곳에서 만난 죽은 쥐는 죽어서 자신을 파먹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산쥐도 배고픔을 느끼게 되어 함께 죽은 쥐의 사체를 먹으려고 하자 죽은 쥐는 갑자기 돌변하며 산쥐를 위협하고 끌고 가는데요. 저는 이 부분에서 생각되는 것은 죽은 쥐가 죽어서도 끝까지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죽은 쥐는 짧은 생을 살다 죽고 죽어서도 남은 형제에게 짐처럼 남겨져 형제의 삶에 고통을 안기게 되죠. 그런데 산쥐가 사후세계에서 배고픔을 느끼고 함께 사체를 먹으려고 하지만 끝내 허락하지 않고 자신의 세계에서 쫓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산쥐는 현생으로 돌아와 다시 또 족쇄와 같은 죽은 쥐를 끌며 생을 이어가야 했던 것이죠. 하지만 순탄치 못한 산쥐의 삶도 길이 끝나는 절벽으로 오게 된 뒤 결국 날카로운 톱날에 몸이 잘리며 끝이 나게 되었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의 몸이 반토막이 난 그 순간 드디어 지옥 같은 형제의 족쇄를 벗어나는 자유를 얻었고, 그토록 그리워하던 어미의 품을 떠올리며 그곳으로 기어가는 상상을 하면서 생이 끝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드는 또 다른 생각은 이 모든 게 인간의 실험이 아니었나 하는 것이죠. 이 쥐들이 통과하는 구간들은 모두 인간이 쥐에 대한 실험을 위해 만든 장소 같아요. 버튼을 누르는 구간과 바닥이 열리는 장소도 그렇고 다양한 구간들을 만들어서 쥐들의 습성을 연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험의 마지막은 모두 잔인한 죽음으로 끝을 내는 것이죠. Rattenkönig은 독일어이며 영어로는 rat king, 즉 쥐왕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이 Rattenkönig의 의미는 쥐들의 꼬리가 서로 얽히고 묶여서 하나의 집합체가 된 형태를 말하는데요. 아, 여기서부터는 혐오스러운 이미지가 포함되므로 각자들 주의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쥐들은 유달리 꼬리가 길어서 이렇게 서로 엉키는 경우가 흔했나봐요. 그래서 쥐들의 습성상 서로 빠져나가려고 각자 앞만 보며 뛰다가 결국 꼬리의 매듭은 더 단단히 묶여지면서 이 트랩에 빠진 채 단체로 죽게 되는 것 같아요. Rattenkönig에 대한 최초 보고는 천오백육십사 년까지 거슬러 갈 수 있으며 십육 세기에는 목판화에도 묘사가 되었고 일부 박물관에서도 Rattenkönig의 표본을 전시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라텐코닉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쥐들이 꼬리가 얽혀서 죽은 모습을 보자니 저 산쥐가 죽은 쥐의 꼬리를 끊어낼 수 있었다면, 그런 시도를 해봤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다면 평생 고통받지 않았을 테고 몸이 반으로 잘리는 일도 없었겠죠? 하지만 쥐들은 본능적으로 오직 앞만 보며 각자 도생했을 테니 문제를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니 뭔가 경각심 같은 게 생기기도 합니다. 혹시 나 자신에게는 무언가 얽힌 꼬리 같은 게 있는지 말이죠. 아마 누구에게나 이런 꼬리가 있을 걸로 예상되네요. 아, 자꾸 꼬리 얘기하니까 왠지 퍼리가 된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내 삶을 옥죄고 있지만 당장 끊어내기에는 고통이 따르는 그런 꼬리 같은 일이나 상황, 아니면 관계라든지 말이죠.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안 남은 이 시점에서 이런 꼬리들을 발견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하네요. 물론 꼬리를 자를 때 고통은 있겠지만 지금 이 고통을 피하면 언젠가는 게임의 쥐처럼 본체가 잘려나간다면 정말 큰일이겠죠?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정말 수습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안녕!